아, 안 돼!
안녕하세요, 여니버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유럽여행 항공권을 끊으실 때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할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나라와 도시를 여행하는 유럽여행 특성상 인아웃을 다르게 발권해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그럴 때 편도와 편도 이렇게 각각 끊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끊으시면 금전적으로 상당한 손해를 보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끊어야 하냐? 항공권 예약 사이트에서 보시면 다구간이라는 설정이 있습니다. 이 다구간으로 세팅을 하시면 인아웃을 다르게 설정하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다구간으로 한 번에 구매를 하셔야 훨씬 저렴하게 항공권을 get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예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저는 스카이스캐너에서 한번 조회해 보겠습니다. 제가 편도 플러스 편도로 구매했을 때의 가격과 다구간으로 한 번에 구매했을 때의 가격을 비교해 드릴게요. 일단 조건은 프라하 in, 부다페스트 아웃, 그리고 가는 날은 십일월 일일, 오는 날은 십일월 십일로 통일하겠습니다. 먼저 편도 플러스 편도입니다. 출발지 서울, 도착지 프라하로 설정하고 가는 날은 십일월 일일로 설정해서 조회. 추천순으로 봤을 때 사십팔만 원대 항공권이 나오네요. 자, 그럼 다음에 돌아오는 항공편을 예약해야겠죠? 출발지 부다페스트, 도착지 서울로 설정하고 오는 날은 십일월 십일로 설정해서 조회. 해보니까 사십사만 원대 항공권이 나옵니다. 그럼 두 항공권 가격을 더해보면 총 구십이만 원 정도가 나오네요. 자, 이번엔 다구간으로 한번 조회해 보겠습니다. 프라하 in, 부다페스트 아웃으로 설정하고 십일월 일일 출발, 십일월 십일 도착으로 설정해서 조회하면 자, 이렇게 칠십이만 원의 항공권이 검색이 됩니다. 어떤가요? 아까 편도 플러스 편도로 끊었을 때 구십이만 원이었는데 다구간으로 한 번에 설정하니까 칠십이만 원, 약 이십만 원 정도의 차이가 발생하네요. 가뜩이나 많은 비용이 깨지는 유럽여행인데 여행 준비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는 항공권에서부터 불필요하게 이십만 원이나 손해봐서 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인아웃이 다르다고 하더라도 편도 플러스 편도로 따로 끊으시지 마시고 반드시 다구간으로 설정하셔서 한 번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오늘 저는 스카이스캐너에서 보여드렸지만 다른 항공권 예약 사이트에도 다구간 설정이 다 있으니 이 부분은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내친 김에 하나 더 말씀드려 볼까요? 많은 분들이 항공권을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구입하기 위해 인아웃을 동일하게 설정해서 구입하십니다. 아무래도 인아웃이 달라질 때보다 인아웃이 같을 때 항공권 가격이 더 저렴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여러분, 항공권이 저렴하다고 해서 무조건 최선의 선택일까요? 예를 들어 프라하 in, 부다페스트 아웃 항공권보다 프라하 인아웃 항공권이 십만 원 더 저렴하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런데 부다페스트에서 다시 프라하로 돌아갈 때 드는 비용이 약 칠, 팔만 원 든다고 가정하고 시간도 약 세네 시간 정도 든다고 가정해 보면 그래도 프라하 인아웃 항공권을 구매하는 게 더 이득인 걸까요? 애매하죠? 많은 분들께서 단순히 항공권 가격만 비교해서 생각을 하시는데 이렇게 인했던 곳으로 돌아올 때 드는 비용과 시간까지 함께 고려해서 판단하셔야 제대로 된 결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인했던 곳으로 마지막에 돌아온 일정에 대해서는 나름 괜찮다고 생각하는 입장입니다. 그렇게 하면 인했던 도시를 떠날 때 뭔가 다시 돌아온다는 생각을 하니까 그렇게 아쉽지 않더라고요. 뭐 좀 바보 같은 생각이긴 한데 어쨌든 제가 말씀드린 요소들까지 함께 고려하셔서 본인에게 유리한 판단을 잘 내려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니버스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꿀팁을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